수학 영상을 뭐로, 뭐로, 뭐로 본 적 있어? 뭐로 본 적 있어?
아니, 그러니까 유튜브로 그 가끔가다 영상 보여주잖아. 어, 그때 쌤 얼굴이 약간 보여.
그게 유행이 된다고?
추천 영상에 뜬다고?
어.
추천 영상에?
와, 쌤 백만
와, 신기하다.
많이 보니까 뜨는 거지.
구독자에서
그럼 광고에 너가 구독자가 나오는 거지.
나도 내 거 많이 보니까 내게 나, 나한테 떠는 거야.
아니, 아니, 얘 학교에서 볼 때래요.
학교에서?
근데 그런 쌤 보였대.
와, 역시 백만 구독자.
그래서
거의 슈, 슈퍼스타.
이 정도면 기타 가능하다.
아니 근데 마스크 쓰고 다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한테도 또.
아니, 너한테 보는 건 그런데
알아보시 어떻게 해요?
아니, 그, 왜냐면 난 공개로는
학교에서 뜬다고?
자, 저번에
진짜로?
신기하더라고.
어 저번에 개념 쓴 거 자리가 좀 있냐 근데? 그 뒤에다가 그냥 숙제 바로 했니?
아니야. 네.
네.
그래? 근데 숙제한 거 다음 페이지에 그냥 써라. 숙제 해온 거. 이게 노트 이래서 따로 써야 돼.
아,
어. 다 쓰면은 하나 노트 다 쓰면 레건이는 나눠서 하고 있거든 지금.
그러니까?
개념 노트 하나, 숙제 노트 하나.
나 근데 하나 살까 못 샀어.
노트 하나 두 개로 나눠서 하세요. 알았죠? 수학 할 때는 아마 그렇게 할 거야.
아 그거 뭐라고?
나 많이 남았네.
알았지? 쓰던 거 아까우니까. 쓰던 것만 마저 쓰고 새로 사게 되면은 나 따로 사.
쌤, 근데 이거 전에 수학이, 수학하, 수학하를 들어가지 않을까요? 그럼 또 사요?
이미 나는 죽었어.
그래야죠.
응?
종이 낭비다.
이미 나는 죽었다고.
자, 봐봐.
아깝다, 아까워.
자, 따로 책에 개념으로는 안 나와 있는데, 자, 자취의 방정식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자취요?
자취요?
네.
<laughs>
혼자 산다가 아니야.
자취.
나 약간 내 귀를 의심했어.
자, 여기에서 자취는 흔적을 뜻하는 겁니다.
아.
발자취 할 때.
발자취 할 때 자취입니다. 자, 자취의 방정식인데, 자, 요런 거야. 자, 어떤 선분 에이비가 있는데, 자, 물론 얘는 이제 어, 고등기하니까 좌표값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뭐 A, B, C, D 이런 식으로 그림이 존재할 텐데, 얘를 수직, 어, 그 A점하고 B점하고 봤을 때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니네가 찍게 되면은 일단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거겠지. 같은 거리에 있으니까, 그렇죠.
가운데.
가운데 점이죠. 그래서 A와 B 사이의 중점에 해당하는 요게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고, 자, 근데 내가 말했어. 에이비, 선분 에이비 위에 있는 점이라고 얘기 안 했어. 그냥 A점하고 B점 사이하고의 거리가 같은 점들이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생각을 해봤더니, 이거 아, 그 중학교 일 학년 때도 니네 해봤을걸? 자, 이런 거 기억하니? 자, 임의의 점 하나를 딱 찍어서, 자, 여기가 수직 이등분선이에요.
몰라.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면 두 삼, 두 직각삼각형의 합동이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지. 어? 물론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합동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빨간색 길이가 대응변으로서 길이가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의미상 어떻게 되느냐, 요 점 하나가 A점하고 B점하고의 거리가 빨간색 동그라미 한 선분으로 기-, 거리가 똑같단 말이야.
이해됐어? 근데 점이 예를 들어서 요거 하나만 있는 거지, 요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요 점만 하더라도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면은 요 삼각형, 요 삼각형도 합동이잖아. 맞지? 그러다 보니까 대응변으로서 요거랑 요거가 또 길이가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요 점만 하더라도 A랑 B랑하고의 거리가 똑같기 때문에, 자, 일단 결론이 뭐냐면 두 점하고의 거리가 똑같은 똑같은 점들을 모아놓으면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야. 자, 응? 자, 점 A와 B로부터의 거리가 같은 점들이 모임이야. 같은 점들의 모임이다. 자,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자, 뭐 중학교 때는 그냥 수직 이등분선이요 라고 하고 그냥 넘어갔다면, 고등학교 때에는 이점선이 구체적으로 무슨 방정식인지를 찾아내는 것까지 물어봐요. 그래서 그거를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그러거든. 자, 한번 계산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이거 그냥 예로 들고 이렇게 한 거야. 문제는 이게 책에 있어.
쌤, 근데 왜 자취예요?
A하고 B하고의 거리가 같은 점들을, 얘는 모아놨다고 표현하긴 했지만 말 그대로 거리가 같은 점인 거잖아. 그러면 이 점도 되고 이 점도 되고 이 점도 되고 이 점도 되고 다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그 점들이 지나간 자리 흔적을 뜻하는 거라고. 지나간 흔적. 알겠어? 근데 그 점들의 흔적이 정확하게 말하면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들이다 라고 얘기한 거야.
그걸 또 이. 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 없어. 그래서 알겠어? 어. 자, 그럼 봐봐. 책에 있는 걸로 그냥 하자. 어, 어디 갔냐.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오늘 숙제니까 일단 받아줬고 집에서 숙제할 때 다시 한번 풀어봐야 된다. 자, 두 점.
이제 다시.
A, B, 자, 사, 이의 거리가 육일 때, 자, 조건이 이거예요. 아까는 자, 점 A와 점 B까지의 거리가 서로 같은 점들의 모임이었다면 이번에는 요런 관계식을 만족하는 거래요. 자, 요거를 만족하는 자, P점이 하나 새로 생겼지? 저 요 관계식을 만족하는 P점이 위치가 어떻게 찍히는지를 물어본 거야. 얘처럼 어떻게 찍히는지를 물어본 건데, 자, 근데 거리가 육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가 우리 거리 관련된 공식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밖에 안 배웠거든, 아직까지. 어, 근데 A점하고 B점의 좌표값이 정확하게 안 나와 있죠. 그럼 거리 공식을 쓰자니 좀 곤란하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우리 중선정리 증명했을 때 방식을 또 적용하는 거야. 자, 미지수가 너무 많은 거를 줄여나가는 과정이 중선정리에 귀찮아라고 했던 거 있잖아.
아,
네.
미지수를 점점점 줄여나갔던 거, 그 방식을 여기도 쓸 수 있는데 원칙적인 풀이는 얘가 A, B, 이건 안 써도 된다. C, B라고 놓고 관계식을 여기다가 대입해서 세워야 돼. 세워야 되는데 너무 미지수가 많아서 번잡하기 때문에 미지수를 최소화할 수 있게끔 어떻게 했느냐. 자, A점하고 B점을 A점을 원점에다가 몰아넣고, 근데 이건 쓰세요.
이건 해요.
요거는 A점이고 다음에 A하고 B 사이의 거리가 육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B점을 X축 위에 있는 점 여기를 B점이라고 해놓고 육, 영이라고 임의로 지정을 한 거야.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육인 거 맞죠?
네.
자, 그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요 관계식을 만족하는 P점의 좌표를 찾아라 라고 하면 되는데, 자, P점의 좌표는 모르니까 x, y라고 한번 놔보자고. 그 다음에 이렇게 A점, B점을 설정하고 나서 여기에다가 대입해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한번 써보면, 야, 제곱이니까 루트 사라, 사라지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보면 루트 있잖아요, 여러분.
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면은, 자, 어떻게 되니? A점이 영, 영이야. 그럼 어떻게 돼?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고, 자, 피에이의 제곱 계산한 거예요. 피비의 제곱은, 자, 요거랑 요거랑 하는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 아이고, 이거 괄호 쳐야겠다. 그 다음에 y의 제곱이죠. y 마이너스 영의 제곱이니까. 자, 그럼 그게 뭐가 돼야 되는 거니? 이십사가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쭉 정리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자, 암산해 볼까요? 이거 x의 제곱인데 여기에 있는 x의 제곱하고 날라가지. 마이너스 있어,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 y의 제곱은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y의 제곱 날라가지. 그럼 이 차항이 다 날라가. 자, 그러면 일 차항만 정리하면은, 자, 마이너스 십이, 십이 엑스니까 더하기 십이 엑스고, 자, 얼마니? 플러스 삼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육이 이십사 이렇게 되네. 맞냐? 자, 그래서 x를 계산하면은 넘어가면 육십이니까 오라고 나와. 어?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x는 오라는 게 방정식의 근이 오예요가 아니죠. 이거 무슨 뜻이죠? 이거 직선을 뜻하는 거지. 의미가 뭐였어?
X좌표?
y값에 관계없이 x좌표가 오인 점들의 모임이었지. 그래서 여기다가 굳이 그림을 그리면 음, 세 개, 하나, 둘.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오라는 좌표가 되는 거고 x는 오니까 그림을 여기다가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려지는 얘가 일단 그래프로 봤을 때에는 x는 오라는 그림이 되는 거고, 자, 그럼 의미가 뭐예요? x는 오라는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요관계식을 만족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이 마치 뭐가 되는 거예요? 요관계식을 만족하는 점들의 흔적, 자취라고 생각해서 자취의 방정식 구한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일단 아이디어가 뭐가 중요하겠니? A점, B점을 이렇게 설정했다는 사실 자체가 일단 중요한 거야. 자, 가장 중요한 건 미지수를 줄인 거죠. A, B, C, B라고 너무 너무 복잡하니까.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자취의 방정식 푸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수직인 거가 우리 저번에 그 교점을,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개념까지만 설명하고 끝났거든. 다 썼죠, 이거? 다 썼지? 자, 그때 공식이 뭐였니? 문제 풀면서 그냥 바로 해볼까요? 자, 쉬워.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사와 자, k에 x 더하기 y 더하기 일은 영. 자, 이게 의미가 뭐였냐면, 자, 복습입니다요. 자, 이엑스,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는 직선과 x 더하기 y 더하기 일은 영이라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무수히 많은데, 그 무수히 많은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의 식으로 표현한 게 요거라 그랬죠. 그래서 무슨 개념이 도입되어 있는 거야? K에 관한 방정식이라는 개념이 도입되어 있는 거였지. 그리고 왜 요 개념을 했는지는 저번에 했다. 몇 가지 얘기해줬냐?
제가
요거 포함해서 세 개 얘기해줬죠. 그래서 다른 식은 엑스와이에 관한 일 차 방정식, 자, 직선의 방정식의 형태가 안 나와가지고 시도는 해봤으나 곤란했지만 얘는 쭉 정, 전개했을 때 엑스와이에 관한 일 차식이 있기 때문에 직선의 형태가 된다고 얘기했었죠. 자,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얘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k의 값에 관계없이 자, 항상 일정한 점을 지난다. 저번에 내가 이거를 쓸까 말까 하다가 그냥 넘어갔는데, 자, 수학적인 용어 하나만 우리 좀 공부하고 지나가요. 자, 뭐냐면은요, 뭐, 뭐뭐에 관계없이, 자, 항상 일정한 점을 지난다 했을 때, 요 일정한 점을 정지되어 있는 점이다라는 뜻의 정점이라고 불러요. 알겠어? 그래서 특정 문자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래. 항상 지나는 점을 정점이라고 불러요. 자, 나중에 미분적분 공부하게 되면은 귀에 못이 박히도록 할 거야. 근데 하나 알고 있으면 좋으니까 그렇다고. 이게 뭐 하나 더 한다고 선행하는 것도 아니고요. 자, 기본적인 개념이니까 하나 알고 계시고요. 자, 항상 일정한 점을 지날 때, 자, 그, 이 정점의 좌표를 계산하세요의 문제거든. 지금. 자, 정점의 좌표 구하세요. 그럼 이 식이 탄생한 원리를 니네가 알고 있다면 무진장 쉽죠. 어떻게 하면 돼? 원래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내가 아까 뭐라 그랬니? 주황색 밑줄 친 두 식의 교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첫 번째 방식은 뭐로 하면 되겠어요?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는 식과 자, x 더하기 y 더하기 일은 영이라는 식을 연립방정식을 풀면은 xy 값이 뭐가 되는 거야? 교점의 좌표가 되는 거겠지? 근데 이건 너무 쉬우니까 그냥 써줄게. 쓰면은 x가 이걸 풀었을 때 일하고 마이너스 이가 나와. 그래서 얘가 곧 뭐가 되는 거예요? 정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 자, 근데 두 번째 방식은 얘는 굳이 따지면 물론 이것도 고등, 고등 방식의 사고방식이긴 하지만 좀 다른 방식으로 해보면 이 식이 뭐라고?
비밀 문제야. 아니에요.
<laughs> 자, 이 식이 내가 본질은 뭐라 그랬죠? K에 관한 항등식이라 그랬지. 막 K에 관한 니네가 항등식 풀었을 때 어떤 방식으로 접근했냐라고 물어보시면, 항등식은 미지수 찾는 게 목적이 아니었고 뭐 찾는 게 목적이었어요? 그렇죠. 계수 찾는 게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K도 어떻게 보면은 X하고 계수잖아. 그럼 계수 찾는 게 목적인데 항등식이 니네가 접근했을 때 접근할 수 있었던 방식이 두 가지가 있었어.
네.
계수비교 그냥
그렇죠. 수치대입법하고 계수비교법 두 개가 있었는데요. 자, 계수비교법을 만약에 쓰게 되면은 K에다가 아무거나 넣어도 되는 거 아니냐? 항등식이라면. 그러니까 K에다가 뭐 어차피 이거랑 이거랑 비슷하거든요. K에다가 만약에 일을 대입했을 때의 식과 K에다가 뭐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의 식을 두 개를 만들어내. 자, 그럼 K에 일 대입해서 정리하면은 삼 엑스 하면은 y가 날라갔고 k 마이너스 삼 그럼 영이 되니까 x가 그냥 삼이 나오고, 응? x, 삼 엑스, 아, k가, x가 일이죠? 그럼 위에 답이 나왔지? 이렇게 하, 하고 나서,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는 식이 나오니까 여기에다가 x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해서 y를 찾으면 y가 얼마 나와? 육이니까 육, 일, 사, 마이너스 이 나오죠? 계산하면은. 자, 이렇게 찾는 방법이 얘, 얘 같은 거는 뭐야? 항등식의 개념을 쓴 거고 위에 있는 거는 식 자체의 본질의 개념을 써가지고 접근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두 가지 다 알고 있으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였고요. 자, 식은 구조가 안 어려우니까 외우는 데는 문제가 없죠.
쉬나요?
아니요, 이제 개념 하나 하면 돼요.
네.
자, 이제 하나 남은 게 뭐냐면, 자, 간접적으로 저번에 문제 풀면서 내가 얘기를 해줬던 거가, 자, 디 원 공식 말고 디 투 공식이라는 걸 할 건데요.
디원이 뭐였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줄여서 디 원 공식이라고 한다고 했지.
그랬구나.
네.
근데 왜 D예요?
distance의 줄임말이겠지 뭐.
오.
오, 좀 하시네요.
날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이게 원래 증명 과정이 있어요. 자, 제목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인데,
아이고.
아이고. 새로운 제목인가요?
네. 자, 부를 때는 앞으로 얘도 많이 사용할 거라서 디 투라고 쓸 거야. 얘는 그냥 내 표현이에요. 자, 근데 이게 증명 과정이 사실 중요하지 않아. 어, 복잡하기도 복잡하고, 자, 무엇보다도 이게 증명 과정이 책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원래 좀 증명이, 증명 과정이 좀 중요하면 나는 다 해주는데, 이거는 그냥 결과만 쓰고 넘어갈 거야. 근데 식이 조금 복잡해.
와.
잘 봐.
와.
아, 감사합니다.
자, 한번 정리해보자.
오. 아, 열려 있었어.
<laughs> 자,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자, 직선의 방정식과 요것과, 자, 특정 점의 좌표가 A, 어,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한번 해볼게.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요 사이에 자, 거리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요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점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는, 자, 원래는 어떻게 되냐면 니네가 이미 공부했어. 수선이죠. 그렇죠. 자, 이건 안 써도 된다. 직선이 있고 어떤 점이 있으면 수선화를 내렸을 때 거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정확하게 직선하고 점 사이의 거리란 말이야. 그것까지는 이해됐지? 자, 그랬을 때 요 길이를 어떻게 계산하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자, 공식이 자, 이렇게 되네요.
저걸 써요.
아, 이건 안 써도 돼. 그냥 설명하느라 말한 거니까. 자, 잘 봐. 루트 구조, 구조를 일단 보세요. A하고 B가 X하고 Y의 계수죠. 그 계수를 분모에다 쓰는데 제곱해서 더해. 이렇게. 조금 복잡해. 근의 공식만큼 복잡해. 그 다음에 절대값이 또 섞여 있어. 루트랑 절대값이 다 붙어 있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엑스 원하고 와이 원 있죠. 그거를 원래 X랑 Y 자리에다가 각각 대입을 해요. 자, 그래서 A 엑스 원 더하기 B 와이 원 더하기 C 했고 절, 절, 이거를 전체를 절대값 씌운 게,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에요.
이런.
좀 복잡하지? 어, 좀 복잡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약간 응용하면은,
쌤, 근데요, 만약에 저거 분모가 자연수가 안 나오면 윤리화를 또 해야 돼요?
음, 당연하죠.
어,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많이 나와 그래. 자, 과, 자, 원점과의 거리를 공식을 하나 만들면 어떻게 될까? 자, 얘는 정확하게 말하면 원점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되는 거겠죠? 자, 굳이 뭐 외울 것까지는 없지만 디투 공식에다가 바로 적용을 하면은, 야, 원점이라는 얘기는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이 빵인 거지? 그럼 여기에다가 빵빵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자, 분모는 영향이 없죠? 그 다음에 얘가 빵빵이니까 절대값, 상수항 이렇게만 바뀌겠지? 자, 그래서 두 가지를 구분지어서 외워놔. 알았죠?
개념 끝인가요?
네, 저게 다예요. 예제만 풀면 돼요.
아,
자, 선생님 거 예제로 할까?
어, 오늘 한 페이지로 끝났어.
책에도 두 페이지가 다야.
우와.
오.
어, 숙제도 적겠네요.
친절하지? 뭐?
숙제도 적겠네요.
가이드쌤이 있잖아요, 우리에게.
아,
아.
아, 오답도 해야 되는데.
선생님 진짜
아.
그거 네가 안 한 거잖아.
어, 기원아 좀 밀리지 말자.
지가 안 해놓고 많다고 난리야.
그럼 일단 쉬는 시간인가요?
아, 밀린 게 잘못이야.
내 잘못이에요.
자, 예제 두 개만 풀고 쉬자.
너무하다.
자, 아니, 공식 적용하는 연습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오.
예.
한 페이지가 아니었어.
자, y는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일 사이의 거리를 계산하자.
이거.
자, 공식 적용하는 거야, 그냥.
열심히
인성.
자, 그럼 일단 니네가 좀 쳐다봐야 되는 게 뭐냐면 얘는 y는 하고 정리돼 있지. 근데 공식에 보면은 얘는 y는이라고 안 써있어.
어차피 이 곱해가지고 정리를
어. 그래서 정리를 일단 좀 하고 시작해야 되는데 이건 취향 따라 달라요. 그냥 얘를 어, 는 영으로 정리해서 하셔도 되고 그냥 는 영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되겠니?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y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해서 공식에 적용해도 되고 나는 분수가 싫어요 라고 하면은 양변에다가 이를 곱해서 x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해서 해도 되고 본인 맘대로 하셔도 돼요.
와, 이거
음, 이걸로 한번 해볼까?
네.
자, 그럼 여기 이것과 일 콤마 사하고의 거리예요. 자, 그럼 디 투 공식을 쓰면은 자, 루트 뭐를 곱하라 그랬죠?
루트
x 앞에 계수의 제곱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사.
그럼 분모가 루트 오다. 그 다음에 절대값. 자, xy 자리에다가 일하고 사를 각각 대입하라 그랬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팔 더하기 이 되는 거 맞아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분모는 루트 오고, 자, 이거 정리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오인데 절대값이니까 그냥 오가 되죠.
오.
그래서 유리화를 하면은 루트 오가 돼요.
루트 오.
유리화하는 거 대부분 그래.
음.
대부분, 대부분 유리화예요.
네.
자, 하나 더. <clears throat> 야, 그럼 이건 어떻게 할래? 이거하고, 자, 이번엔 점과 직선이 아니라 직선하고 직선이다.
네?
이건 어떻게 할까? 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해요. 일단 개념 한번 확인을 해보자. 야, 근데 잘 봐.
거리로
요, 요거부터 생각해보자. 자, 거리라는 게 만약에 이런 직선이 있고 요런 직선이 있어.
기울기가 다르면
그럼 봐봐. 얘네들은 기울기가 서로 다른 직선이지. 이렇게 기울기가 다를 땐, 자, 특정 점에서 봤을 때 떨어진 거리가 그때그때 다르죠.
다르,
이때는 거리를 정의할 수 없어요.
아, 평행해야지만 할 수 있구나.
네, 그래요. 거리를 정의할 수 없어요.
음.
왜냐면 그때그때 다르니까.
아이고.
근데 자, 얘는 평행하지 않을 때야. 근데 평행하면은 니네가 알겠지만, 자, 특정 점에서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렸을 때 거리가 똑같죠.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일단은 거리를 정의할 수 있는 건 당연한 거고, 그러면 거리를 따질 때 어떻게 하면 되겠냐? 자, 요 직선하고 요 직선 두 개 중에 아무 직선이나 지나는 점을 하나를 찾아. 예를 들어서 얘가 y는 x 더하기 일이라는 애고 얘가 y는 x 더하기 삼이라고 하면은 얘네들을 일단 평행한 거 맞지 얘들아? 그럼 거리를 정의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y는 x 더하기 삼 위에 있는 점을 아무거나 하나 찾아요. 그러면 뭐 할까? 영 대입하면 삼이지. 영 콤마 삼 지나지. 그럼 그거 하나가 여기가 영 콤마 삼이라고 생각하고 요 직선을 하나를 지워버렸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뭘로 바뀌어요? 점과 직선의 구조로 바뀌죠. 맞아요? 그렇게 해서 얘와 얘 사이의 거리를 디 투 공식을 써가지고 찾으면 돼요. 알겠어? 지나는 점은 아무거나 해도 돼요. 그래서 상관이 없어. 단 언제만 된다고요? 평행할 때만. 자, 그럼 디 투 써보자.
자, 루트. 자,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 원래는 능력으로 바꿔야 돼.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바꾼 거. x 마이너스 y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자, x 앞에 계수 일이고 y 앞에 계수 마이너스 일이니까 제곱한 거 제곱한 거 더하면 이 되지? 그 다음에 절대값. 자, 영 콤마 삼을 여기에다가 대입하면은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의 절대값이니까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이, 아, 이가 되죠. 루트 이분의 이지? 그러면 유리화 하면은 루트 이가 되죠. 그래서 거리가. 됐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거. 자, 그래서 직선하고 직선도 거리를 따질 수 있어. 근데 단 평행해야 돼. 평행, 평행할 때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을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서 마치 점과 직선 사이의 관계처럼 만들어서 접근하시는 거예요. 됐어요? 자, 좀 쉬었다 하자.
김민재.